금세 붓기 빠진 이 느낌은 뭐지? <laughs> 뭐지?
그 사이에.
뭐지? 여기 엄청 부어. 기존에 이런 몸 관리 받아본 적 있어요?
뭐 딱히 받은 적은 그냥 없던 것 같아요.
어.
네. 항상 어깨가 아팠던 것 같아요.
어깨. 그러니까. 진짜 확실히 요새 달라진 게 뭐냐면 이건 스마트폰인 것 같은 게 예전엔 젊은 사람들 어깨 아프다 이 얘기가 별로 없었어요.
음.
약간 사십 대들 그래서 엄마들 막 이러면서 그랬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십 대부터 어깨 아파요, 목 아파요, 막 너무 그런 게 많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요즘.
진짜. 요새는 애들도 그래요.
아, 십 대들도 그래요?
응, 십 대도 그래요.
어.
걱정스러워요. 뻣뻣해.
<laughs> 뻣뻣해요.
<laughs> 뻣뻣해.
아는
힘 빼봐, 힘 빼봐. 힘 뺀, 힘 뺀 거야?
네.
특히 이쪽 잠겨있는데?
발목이 많이 뻣뻣해요.
아, 진짜?
네.
잘 넘어지거나 그러진 않고?
근데 쪼그려 앉기가 안 돼요.
아, 아.
네.
어,
아니, 지금 우리 엄마가 육십 대 때 그랬는데 <laughs> 쪼그라들. 집에서 그러면 로봇 청소기 써요? 물걸레 어떻게 해요?
그냥 네 발 걷기 해가지고 이렇게 닦는데.
진짜?
네.
음. 요즘에는 그러니까 우리 뭐 아프거나 뭐 다쳐서 그런 건 아닌 거죠?
쪼그려 앉기를 잘 못해서. 네, 그냥 발목이 원래 어릴 때부터 <laughs> 뻣뻣해서.
그 다이소에 오천 원짜리 그 밀대가 있는데
네.
신발 꼈어?
그게 엄청 좋대요.
아, 진짜 다이소 아이템도 이제 나오네.
유명하던데. 어, 근데 구하기 어렵대요. 너무 핫해서.
아, 진짜? 왜 많이 만, 안 만들어내는 건데?
어, 다이소는 희귀템이 있어요.
다이소에서 오천 원은 명품이라던데.
아, 진짜? 그러니까 이천 원, 삼천 원 해결 다 됐는데.
맞아.
아, 이거 아프고?
네, 많이 아프대요?
많이 아파요. 그럼 이쪽은?
네?
자,
뭐,
이쪽은 차이가 있나요?
어, 어, 둘 다 아프네요.
둘 다 아파. 그러니까 굳은 이제 뭐든지 여기가 말캉말캉 관절 사이사이들이 이렇게 쿠션이 있는 건데 얘네들 굳은 거지. 원래 얘 되게 그냥 물렁물렁해요.
아니요, 한 번도 물렁물렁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없었어.
어딘데요? 무릎? 아,
여기가 그러니까 우리가 연예인들 보거나 이렇게 남자들 다리가 예쁘다 하는 거 뭐냐면 이게 없어서야. 이, 이것만 없잖아요?
아, 네.
이렇게만 빠져도 다리, 다리가 되게 허벅지부터 이렇게 쭉 뻗어 보여.
쭉 떨어져요. 어,
요거를 다 파야 됩니다.
어, 그렇죠.
이게 아프다고?
그치.
웬일이니. 이, 저 그래서 저, 저도 합이 항상 다리가 짜리몽땅하고 두꺼워요.
어,
치마도 잘 안 입고 다녔어요, 전 어렸을 때.
어,
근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의자에 앉거나 이렇게 양반다리 한쪽씩 하면서 맨날 여기 만져.
네.
여기, 여기.
아,
어, 여기 풀어지라고.
그렇구나. 거기에 뭐가 있구나.
음. 네. 저희 엄마가 인, 인공관절 이거 넣었거든요. 무릎에 수술했는데, 그러니까 그래도 좀 아파하거든요.
아,
관절을 새로 넣어도 달아갖고 이제 새, 새거 넣었지만 그래도 여기가 계속 굳어요.
아,
그러니까 항상 여기 오면 풀어주거든.
아, 아.
하체 좋으려면 여기 풀어줘야 돼. 그래서 하는 거야, 아파도. <laughs> 그래서 내가 하는 이유야. <laughs> 아프다지만 내가 지금 <laughs> 참으라 하는 이유입니다. 이 정도는 참겠지? <laughs> 아니야?
참아야죠.
참아야 돼?
아파도 받아라.
<laughs> 아프지만 참는다.
참아야,
<laughs> 아파도 받아라.
아프지만 참겠다.
참아야지.
<laughs> 안 참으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리 관리 받아봐서 알지만 아, 처음에는 아픈 듯 하지만 점점 이게 풀리잖아요.
아, 맞아요.
부드럽게.
확실히 등이 많이 풀렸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계속 우리 관리 받으, 이제 바디 관리 받으신 분은 오징어처럼 돼요. 진짜 몸이 너무 부드러워.
어, 진짜요?
흐물흐물.
너무, 어, 너무 부드러워.
어,
그 애기 느낌이에요. 그 근육 하나 없는 그
어. 약간 초등학생 몸 같은 느낌.
어,
애기의.
만질 때마다.
어.
<laughs> 초등학생이에요. 막 이러면서 맨날 이러는데 여기도 이렇게 아프지도 않고 부들부들합니다. <laughs> 아프다니까 더 해주고 싶잖아. <laughs>
어, <laughs> 잘 참아보겠습니다.
아프다니까 더 해주고 싶잖아. 제가 진짜 늘상 말하지만 다리, 다리 관리 그 자, 뭐였지? 대회 모델 해봤다니까요.
아, 그래서 많이 좋아요.
어. 완전 얇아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나. 이제 몇 시간씩 내 다리를 갖다가 이제 연습한다고 원장님이 한쪽씩 이렇게 해.
아,
제가 누워있으면 어떤 한 원장이 여기 하고 한 원장이 여기 하고 이러면은 진짜 와, 케이티엑스 타고 내려오는데 너무 가벼워.
어, 어, 어,
진짜 발목이 얇아졌어요. 어, 종아리가 저 그냥 합이다 생각했는데 그게 쑥 빠졌어. 뼈는, 뼈는 얇은데 그게 이렇게 다 걸, 이런 다 굳은 거, 걸렸던 거지. 이것들 다 부드럽게 풀려버린 거예요.
어,
와, 맨날 바꾸고 싶겠다.
그래가지고 와, 역시. 그래서 제가 자꾸 다리에 집착하는 거야. <laughs> 이거 풀릴 건데 이러면서.
이 굳었던 것들이 풀리면 진짜 쏘고 빠져.
어, 발가락 아파.
이쪽이 아파요?
아, 둘 다 아픈데.
둘도 둘 다 아파요. 지금 이거, 이거밖에 안 했는데, 벌리, 이거밖에 안 했는데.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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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것도 아파?
아니에요, 거긴 괜찮아요.
아, 괜찮아. 집에 있을 때 이렇게 씻고 나서 한번 손으로 이렇게 만-, 문질문질 만져준다 생각하고서 이렇게 발가락 사이에 손가락 넣어가지고 이렇게 좀 벌려.
걸리긴 한데.
그러면 진짜 전신 확 막, 그 뭐라 해야 되나, 완전히 열기가 쫙 와요.
어,
이렇게 이렇게 다 껴.
발가락 덕분에 지금 여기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아,
어깨가 덜
잊혀졌어요.
어,
다니시는.
원래 어깨 엄청 아파하시는데 <laughs> 잊혀지셨어.
어, 그치. 그런 거지. 일부러 그런 거야.
어,
여기만 아프고 저쪽 모르려고.
지금 발가락도 물었어.
<laughs> 뇌는 하나만 기억해. <laughs> 근데 여긴 더 잘 벌어져.
아, 그래요?
이쪽은? 어. 벌어지네, 이쪽은.
아, 확실히 오른쪽 안 벌어지구나.
어?
오른쪽이 안 벌어지는 거죠.
어어어. 오른쪽. 뻣뻣해. 근데 여기는 그래도 손가락 집어넣으면 싹 들어가.
와, 손목은 이제 말랑말랑.
말랑말랑 해줬어?
네.
<laughs> 아싸.
이제 또 언제?